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게임을 통해서 물을 얻을 수도 있고 물을 뺏을 수도 있고 제일 마지막 게임까지 이십 미터에 누가 더 가깝냐. 자, 갈게요. 여러분 배고프죠? 네. 그 전에 우리는 고기를 구워 먹어야 돼요. 그 전에 우리가 준비한 환경 퀴즈인데 온양 온천 전통시장에서 파는 흑미찐빵입니다. 자, 맞춘 팀만 먹습니다.
와, 너무 잔인하다.
냉정한 불! 예를 들어 활기찬 남자가 들어가는 노래, 그러면 무슨 노래든 트로트든 발라드든 뭐든 활기차게 불러야 돼요.
아, 미친 듯이 부른다를 미친 듯이 불러야 돼.
오케이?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를 밝게 부르면 돼요.
그렇지. 첫 번째 음식 넣어주세요.
뭐예요?
어, 안 보여.
개불이야, 개불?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
뭐야?
온양 온천 전통시장에서 파는 흑미찐빵입니다. 자, 찐빵 뺄게요.
네? 네? 뭐요?
예?
그림의 떡인가요?
흑미찐빵을 걸고 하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느끼한, 느끼한이야.
느끼한 벽
바다가 들어가는 노래.
부르면 되나요?
돼요.
바다 보러 갈래 배.
여수 밤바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자, 연기 약하면은 땡입니다.
바다야 너도 이쪽으로 와. 맞잖아요? 왜요?
연기가 약해요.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거 돼요?
느끼하지 않아. 철판 까세요.
Under the sea.
똑같이 했잖아요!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해도 되는 거야? 해도 되는 거야?
아, 뭐야?
바다의 왕자 말... 안 돼요?
느끼하게
바...
들어가세요.
야, 바 말고 바 해야 돼.
덜 깔았어.
해요? 바다
나 모르겠다. 나 모르겠다.
바다의 왕.
아, 느끼하다. 이거 진짜 느끼하다.
말이.
안 될까 뭐. 아니 뭐 있어? 아 이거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그 아, 보아 보아 아틀란티스 몰라? 네, 봐. 내가 외워. 푸른 바다 위로 올라가 볼까? 빨리 가.
야, 다시. 푸른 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 느끼 느끼 느끼.
푸른 바다 위로 올라가 볼까?
뭐야 아틀란티스?
아틀란.
뭔 노래인지
아 모르겠어.
뭐요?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다시 다시 다시. 푸른 바다 위로 올라가 볼까?
너 아는 거냐?
그래도 이 정도는 봐줘야죠.
다시 코 코로 해 코로.
푸른 바다 위로.
해 코로.
푸른 바다 위로.
네, 노력이 가상에서라도 봐주세요. 노력이 가상에서라도. 빨리.
Ocean
World 하트 하트. Ocean World 하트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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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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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ean 바다잖아요.
배우이거 왜 안 돼요?
가서 먹어.
너무 맛있다.
우리 한 입씩 다 먹었어 우리.
온양온천 전통시장에서만 파는 호떡. 호떡. 열정과다 비 레인 열정과다 비 비가 들어간 노래.
아, 비가 내릴 듯 말 듯 우산을 아 접을까 말까.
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아, 비가 내릴 듯 말 듯 우산을 아 접을까 말까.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
아싸 부장님.
아저씨.
열정과다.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아싸 부장님.
남행열차.
아 부장님한테.
하나 남았어.
예, 연우야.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작은 소리.
아빠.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자, 카메라 보여주고 카메라 보여주고 나도
놀아요. 새처럼 밝은 얼굴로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
빨리 두구 두구 두구. 말해줄게.
여러분 먹을 자신 있나요?
네.
더러워요.
아이.
냉정한
This girl is on fire. This girl is on fire.
타오르네. Fire. 우. Fire. 불타오르네.
웃으면 안 된대.
내가 내가 먹어.
아니 안 웃으면 돼.
안 웃으면
돼? 어, 안 웃으면 돼. 안 웃으면 돼.
안 웃으면 된다면서요. I'm you're the fire, 따뜻한 온도.
냉정하게 건조하게 불러야 돼.
I'm you're the fire.
촛불처럼 타오르네.
촛불처럼 타오르네.
뭔지 아세요?
나를 버리시는 님 생각에.
You're my flashlight. You're my flashlight.
이거 맞아요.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다시.
You're my flashlight. You're my flashlight.
진짜 이거 완전.
진짜 맞아요.
내가 너무 생각을 못했어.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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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자, 우리 성영이가 가야 된대. 보내주자.
아, 맞아요.
아.
잘 가.
이, 삼.
대신 카테고리 골라줄게요. 카테고리. 인물, 사물, 동물.
네.
뭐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아, 키미나, 키미나.
하나, 둘, 셋.
낸시. 멘털. 나무젓가락. 맞아요.
그냥 옥천에서 파는 그 백팔십 개 주세요. 김치전. 어, 어, 메밀전병. 메밀전병.
야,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할지 알죠?
자르고 메밀과 우리나라 전통 음식 김치로 만든 노량진의 특별한 메밀전병.
하나, 둘, 셋, 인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작. 하나, 둘, 셋.
아, 김연아, 김연아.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셋.
낸시.
정답. 하나, 둘, 셋. 자, 강팀 인물 퀴즈 첫 번째 시작합니다. 시, 시작. 하나, 둘, 셋.
여자.
하나, 둘, 셋.
여자.
얘 용팔이 할 때도 이상해.
대한민국에서 제일 김태희. 대한민국에서
남식 주세요. 뭐야 뭐야?
아닌가?
또, 또.
아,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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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이거는 그냥 옥천에서 파는 그 백팔십 도의 기름에서 뜨겁게 튀기고 바삭바삭하면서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백육십팔 점 야채.
자, 삼 물 갈게요. 강팀 삼 물 스타트. 하나, 둘, 셋.
계산기.
국자.
달력.
맷돌. 나무젓가락.
빨대 빨대.
근데 어떻게 두 개씩 모아져 있냐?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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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별박스 종이 빨대.
아유, 눈이 안 보여가지고.
뭐 어쩔 수 없어. 한 팀 사물 퀴즈 스타트.
마우스.
사다리. 쿠션.
에이.
에이.
컴퓨터, 컴퓨터. 저렇게 생긴
물병.
도자기 보온병, 보온병.
텀블러.
어, 물.
왜냐하면 물병이 그 페트병으로 된 물병이 많아.
그러네, 그냥 인정하자.
네, 네, 저희 좋습니다.
뭘로 보여?
그래, 환경을 생각해야 돼. 그걸 야.
자, 인물로 최종 판결할게. 삼 판 이상 안 되니까. 자, 강팀 인물 퀴즈 두 번째. 자, 시작.
문재인 대통령님.
사나.
우와, 초록색 인물. 초록색 인물. 초록색 인물.
어떻게 어벤져스를 한 번도 안 볼 수가 있어?
세 번 봤어, 세 번.
까무라.
세 번 봤어.
야, 근데 아는 애도 생각이 안 나.
아, 우리 되게 잘 맞출 줄 알고 기대 되게 많이 했는데.
저희 뒤쪽
갑니다.
두 개만 하고.
자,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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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진짜 몰라.
또, 또 왜?
우와, 안녕. 남시영.
와, 제발.
이걸 진짜.
와.
나 지금까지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 나까지 안 와.
나도 나도.
네, 최강
한 팀, 최강 한 팀, 최강 한 팀.
스타트!
호랑이. 딱따구리. 청설모.
달팽이.
어 아니 민, 민달팽이 아니야 민달팽이? 집이 없잖아.
어, 민달팽이야.
고릴라.
나 앞에 다 알았어 진짜로. 나 앞에 다 알았어 진짜.
나 좀 말 좀 하고 싶어.
나도 말하고 싶다.
시작!
펭귄. 나 안다 이거. 백조.
고릴라.
에어프라이기까지 잘 넘어갔는데.
근데 저희는 한 개 틀리고 얘는 오이를 하나씩 먹어보거라.
진짜 부러진 거 아니야?
자주 반납 아니에요?
초관심은 계속됩니다. 안녕. 환경부 화이팅!